이렇게 바뀌었잖아요, 지금. 서언이, 서준이가. 이게 수십만 번 바뀌었어요. 미치는.
이유식을 다 먹이고 뒤처리까지 깔끔한 쌍둥이 아빠. 그런데 동생 서준이가 갖고 놀던 장난감을 뺏는 형 서언이. 하지만 동생 서준이도 절대 지질 않습니다. 장난감 쟁탈전에서 결국 형을 이긴 서준이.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늘 형 서언이에게 뺏기기만 했었는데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서준아, 아빠 하나 더 줄게.
이젠 더 이상 당하기만 하는 서준이가 아닙니다.
다시 뺏어. 서준아, 다시 뺏어. 다시 뺏어. 서준아, 다시 뺏어봐. 다시 울지 말고 다시 뺏어. 형 거 다시 뺏어. 다시 달라 그래.
남자들은 약간 그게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운동선수 하려면 약간 악바리 건성이나 경쟁 지면 안 된다 이런 게 있어야지. 앞으로 더 그럴 거예요.
아, 진짜?
왜 소리 질러?
멈추지
마. 왜 그래?
어, 준수야 뭐라고?
왜 그래? 어?
멈추지 말라고.
아니, 그러니까 왜? 뭐라 그랬는데?
이른 아침부터 집안을 흔든 두 형제의 싸움. 그 시작은 엄마를 도와 아침을 준비하던 형 준우의 말 한마디였는데요.
전부 다 났다.
그래서 어쩔래요?
처음
그래서 어쩔래요?
네, 이제 밥 먹는다.
아, 진짜?
왜 괜히 아침부터 쓸데없이 그렇게 장난을 해? 아무래도 준서는 오늘은 조금 심란한 날인데. 어쨌든 준우가 엄마 도와줘서 고마워. 응? 근데 왜 그렇게 막 놀려, 동생을 자꾸. 어떡해?
이거 봐라. 봐라. 멋있지? 해보고 싶지? <laughs> 해보고 싶으면서. 봐라. 해보고 싶지?
아니.
에헤이.
재미없어.
재미없어?
재미없진 않은데 하면
<laughs> 살살 하면 돼. 해봐, 시작.
해볼까?
잘하는데?
아, 아파.
준서도 잘하는데? 오이.
아, 아파. 이렇게 뒤집을 때도 아프고 이렇게 맞을 때도 아프고.
밥 먹어, 밥. 응, 밥 먹고, 밥 먹고.
맞아.
오빠,
응?
본가 가서 김장해야 되는데. 김장해야 되는데.